그룹사의 각 회사는 원소속 사원을 다른 회사에 전적 발령을 낼 수 있습니다. 전적 발령된 사원은 기존 회사에서 퇴사, 전적 가는 회사에 입사 처리됩니다. 인사를 클릭합니다. 인사 발령을 클릭하고 발령 추가를 클릭합니다. 그룹사 전적 항목을 클릭합니다. 발령 1, 대상 회사 및 발령 대상자를 선택하여 그룹사로 전적 발령을 진행합니다. 기존의 로그인 아이디를 전적한 후에도 계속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로그인 아이디는 메일 주소의 아이디 부분만 유지하고 도메인은 전적할 회사의 도메인으로 자동 세팅됩니다. 인사 발령을 사용하지 않는 회사는 admin, 구성원, 구성원에서 계열사 이동 기능을 통해 다른 회사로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인사 발령 목록에 그룹사 전적, 퇴직 내역이 표시되며 발령일이 되면 기존 회사에서 퇴직 처리됩니다. 사원관리 메뉴에서 전적 사원명을 검색하면 이름 앞에 전적 표기가 노출되며 기존 회사에서는 사원 정보를 검색할 수 없습니다. 전적 사원이 결재자 및 수신처인 진행 중 문서가 있는 경우 결재관리에 유효하지 않은 결재관리 메뉴에 표시됩니다. 관리자는 다른 결재자 또는 수신처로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인사 발령 메뉴의 부서 이동 및 채용 내역이 표시되며 발령일이 되면 전적간 회사에서 재직 상태로 변경됩니다. 기존 회사에서 전적 발령 즉시 전적할 회사의 인사관리자에게 알림 메일이 발송됩니다. 인사관리자는 발령일 도래 전 해당 메일의 인사관리 버튼을 클릭해 인사정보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발령일부터는 직급, 직책 변경을 인사발령으로 처리 가능합니다. 또한 전적 발령일 기준으로 기존 회사에서의 사용 연차, 잔여 연차 정보를 반영하여 근태 서비스, 근태 현황, 연차 조회 수정 메뉴에서 연차 조정으로 연차를 부여할 수 있습니다. 대표회사는 결재관리의 결재 설정 메뉴에서 그룹사 이동 시 과거 회사 문서 조회 가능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회사별로 사용 여부를 설정할 수 있고 사용으로 설정된 경우 그룹사 전적 직원은 결재 홈의 결재 문서 또는 공유 문서에서 전적 전 회사의 문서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그룹사 전적 발령이 완료되었습니다.